최서영님, 사망하면 빚이 있어도 사망보험금을 다 받을 수 있는 거죠? 감사합니다. 너무 멋지십니다. 라고 그랬어. 아. <laughs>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이제 보험가입을 했어. 근데 남편이 원래 좀 빚이 있었어요. 근데 계약자가 남편이고 피보험자가 남편이었었어. 그래서 남편 돈 내고 남편이 이렇게 한 거야. 근데 나중에 사망을 했어. 그러면은 사망보험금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상속재산에 포함이 됩니다. 상속재산. 왜? 남편이 돈을 내고 뻥 튀겨서 낸 거기 때문에 뻥 튀긴 것도 이거는 상속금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때는 만약에 그 채무자 또는 제3채무자가 압류를 했다. 그러면은 압류금을 제외하고 지급을 받아야 됩니다. 알겠죠? 근데 압류금이 더 컸다. 그러면 이거는 상속 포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압류한 게 더 작고 사망보험이 크다. 그러면 이거는 한정승인을 해야 되는 거고. 아무튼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아무튼 어찌됐건 남편이 계약자고 남편이 피보험자였다. 그랬는데 사망보험금을 받았다. 그러면 이거는 채무를 제하고 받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와이프가 계약자고 남편이 피보험자여서 근데 남편이 죽었어. 빚을 남겨둔 상태에서 남편이 죽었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경우에는 계약자, 와이프가 돈을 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는 게 아닙니다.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는 게 아니고 계약자인 돈인 거예요. 이럴 때는 압류나 이런 것도 다 필요 없습니다. 알겠죠? 그때는 무조건 계약자, 법정 상속인한테 지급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피보험자가 물론 보험 대상자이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계약자가 누구냐에 따라 다릅니다. 알겠죠? 그래서 사망보험을 다 받을 수 있는 거는 계약자하고 피보험자가 달라야 될 때, 그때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계약자하고 피보험자가 똑같다. 그러면 이거는 상속금에 포함이 됩니다. 아셨죠? 최소영님, 이런 거는 초특급한테만 들어야 된다. 다른 애들이 이런 얘기하면은 병신처럼 우왕좌왕한다. 알겠죠? 그렇습니다.